봄비가 내리는 4월의 오후였습니다. 경기도 용인 외곽 조용한 주택가 모퉁이에 자리한 작은 꽃집 라일락. 한선희는 카운터 뒤에 앉아 시든 라일락 잎을 하나씩 떼어내고 있었습니다. 65년 인생에서 꽃을 만지는 손길만큼은 여전히 섬세했지요. 창밖으로 빗방울이 유리를 두드렸습니다. 꽃집 안은 화분과 꽃다발로 가득했지만 오늘따라 유독 조용했어요. 손님도 뜸했습니다. 선희는 30년간 대학병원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밤낮 없이 환자를 돌보던 그녀였지요. 5년 전 남편이 폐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 병원을 그만두고 이 꽃집을 열었습니다. 남편이 살아생전 은퇴하면 꽃집이나 하면서 살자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거든요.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아들 정우였어요.
엄마, 저예요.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힘이 없고 쉰 듯했지요. 선희는 즉시 알아챘습니다. 간호사 시절 수천 명의 환자를 봐온 그녀의 직감이었어요.
정우야, 또 야근이니?
아니요. 그냥 좀 피곤해서 일찍 들어왔어요.
전화 너머로 들리는 아들의 숨소리가 거칠었습니다. 제약회사 영업부에서 일하는 정우는 올해 38살. 결혼한 지 3년째였지요. 선희는 가위를 내려놓았습니다. 시든 잎을 쥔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병원은 가봤니?
유진이가 그냥 감기약 사다 줬어요. 괜찮아요. 엄마.
며느리 오유진. 35살의 그녀는 보험 설계사 출신으로 지금은 전업주부였습니다. 정우를 만나기 전까지 서울에서 혼자 살았다고 했지요. 가족이 없다고 했어요. 선희는 지난 설날을 떠올렸습니다. 명절 음식을 준비하는 내내 유진은 미소를 지었지만 그 웃음이 눈까지 닿지 않았어요. 부엌에서 함께 일하면서도 시어머니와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엄마, 끊을게요. 유진이가 부르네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선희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빗줄기가 굵어지고 있었습니다. 가게 앞 가로수의 새잎들이 비를 맞으며 흔들렸지요. 봄인데도 을씨년스러웠습니다. 진열대 위에 놓인 작은 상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지난주 오랜 친구 김영국이 준 선물이었습니다.
은퇴한 경찰 출신인 그는 요즘 탐정 소설에 빠져 있다며 이런 물건을 건넸지요.
요즘 세상엔 이런 것도 있대. 손바닥만 한 녹음기야. 스마트폰이랑 연동도 되고.
선희는 상자를 열어봤습니다. 검은색 사각형 기기가 조용히 놓여 있었어요. USB처럼 생긴 작은 물건이었지요. 갑자기 가게 문이 열렸습니다. 방울 소리와 함께 찬 바람이 들어왔어요.
어머니, 저예요.
유진이었습니다. 검은 우산을 접으며 들어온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무표정했어요. 베이지색 트렌치코트가 빗물에 젖어 있었습니다.
정우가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요. 혹시 좋은 영양제 있으면 좀 추천해 주세요.
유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선희는 그녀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놓치지 않았어요. 간호사의 관찰력은 세월이 지나도 무뎌지지 않았지요.
정우가 많이 아픈가 보구나.
그냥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회사 일이 많거든요.
유진은 시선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꽃들을 둘러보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보지 않는 눈이었어요. 선희는 카운터 아래 놓인 녹음기를 슬쩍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며느리를 바라봤지요. 밖에서 천둥 소리가 울렸습니다. 봄비치고는 요란한 소리였어요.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선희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시든 라일락처럼 아들의 건강도 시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 뒤에는 선희는 떨리는 마음을 감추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우 데리고 병원에 한번 가보렴. 큰 병원 말이야.
유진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가 금세 사라졌습니다. 폭풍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정우의 상태는 더 나빠졌어요. 선희는 아들 집으로 향했습니다. 용인에서 수원까지 버스로 40분 거리였지요. 차창 밖으로 봄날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아파트 현관문을 열자 쿰쿰한 냄새가 났어요. 환기가 안 된 집 특유의 답답함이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정우가 누워 있었지요. 낮 2시인데도 파자마 차림이었어요.
엄마, 언제 오셨어요?
아들의 목소리는 일주일 전보다 더 쉬어 있었습니다. 얼굴은 누렇게 떴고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었어요. 선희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30년 간호사 경력이 말해주고 있었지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었어요.
정우야, 병원 가자. 지금 당장.
괜찮아요. 유진이가 약 사다 줬는데.
선희는 부엌으로 걸어갔습니다. 싱크대 위에 약봉지가 여러 개 놓여 있었어요. 그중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종합비타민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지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선희는 약통을 열어 알약 하나를 꺼냈어요. 냄새를 맡아봤습니다. 비타민 특유의 시큼한 냄새가 아니었어요. 약간 쓴 듯한 화학약품 냄새가 났지요. 병원에서 수없이 맡아본 향이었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유진이 언제 들어왔는지 뒤에 서 있었어요. 장을 보고 온 듯 양손에 마트 봉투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 약 말인데.
아, 그거요? 의사 처방받은 거예요. 정우 오빠가 요즘 불면증이 있어서요.
유진의 대답은 빨랐습니다. 너무 빨랐어요. 마치 준비된 답변 같았지요. 선희는 약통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의 눈을 똑바로 봤어요. 유진은 시선을 피하며 장봐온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우 아빠도 암 투병할 때 이런 약을 먹었는데 이건 비타민이 아닌 것 같구나.
의사가 비타민이랑 같이 처방해줬어요.
유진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그날 밤 선희는 집으로 돌아와 김영국에게 전화했어요.
영국아, 부탁이 있어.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안 좋네.
내일 시간 있으면 우리 집으로 와줄래? 상의할 게 있어.
다음 날 오전 김영국이 찾아왔습니다. 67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그는 선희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어요.
그 약통 가져왔어?
선희는 몰래 가져온 알약 몇 개를 보여줬습니다. 영국은 돋보기를 쓰고 자세히 살펴봤어요.
이건 확실히 비타민은 아니야. 내가 아는 약사한테 가서 확인해 볼게.
이틀 후 영국이 다시 연락했습니다.
선희야, 이건 향정신성 약물이야. 장기 복용하면 간과 신장에 무리가 가. 의사 처방 없이는 구할 수 없는 약인데.
선희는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날 저녁 선희는 결심했어요. 친구가 준 그 작은 녹음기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내일 다시 아들 집에 가기로 했지요. 이번엔 진실을 알아내야 했어요. 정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내일 집에 오실 거예요?
그래.
반찬 좀 해서 갈게.
고마워요. 근데 엄마.
정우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전화 너머로 텔레비전 소리가 들렸어요.
유진이가 요즘 이상해요. 밤에 몰래 전화하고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
선희의 손에 쥔 전화기가 떨렸습니다.
정우야. 엄마가 꼭 지켜줄게.
전화를 끊고 선희는 창밖을 봤어요. 어둠이 내린 용인의 밤하늘에는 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꽃집 한구석에 놓인 시든 라일락이 눈에 들어왔어요. 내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진실을 밝혀야 했습니다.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며느리와 맞서는 것도 두렵지 않았어요. 하지만 선희는 아직 몰랐습니다. 유진의 계획이 생각보다 훨씬 치밀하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이 이미 유진의 감시 대상이 되었다는 것을요. 부엌 서랍 속 날카로운 칼 옆에 놓인 보험 서류들. 수익자란에는 배우자 오유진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보험금은 10억이었어요. 폭풍의 전야는 고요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선희는 김치통 3개와 반찬 가방을 들고 아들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이 열렸어요. 유진이 아닌 정우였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요. 언제부터 걷기 힘들어진 걸까요? 선희는 놀란 표정을 감추려 애썼습니다.
정우야.
괜찮아요. 엄마. 그냥 현기증이 심해서.
거실로 들어가니 유진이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보험 서류처럼 보였습니다. 선희가 들어오자 재빨리 서류를 가방에 넣었지요.
어머니, 오셨어요. 차 한 잔 드릴게요.
유진이 부엌으로 갔습니다. 선희는 정우 옆에 앉았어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마른 손이었지요. 맥박이 불규칙했어요.
엄마, 나 요즘 이상한 꿈을 꿔요.
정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무슨 꿈?
죽는 꿈이요. 자꾸만 숨이 막히는 꿈.
선희의 가슴이 조여왔어요. 부엌에서 찻잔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진이 듣고 있을까요?
병원 가자. 큰 병원. 엄마가 아는 의사 선생님한테.
유진이가 싫어해요. 돈이 많이 든다고.
그때 유진이 차를 들고 나왔습니다. 선희 앞에 찻잔을 놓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정우 오빠 일로 상의 드릴 게 있어요.
유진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어요.
내가 먹이는 그 약 말이니?
선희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유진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비타민이 아니잖아. 내가 30년 간호사였어. 약 냄새로 다 알아.
정우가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어요. 유진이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현관문 쪽을 흘끗 봤어요. 문득 선희는 깨달았습니다. 유진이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어머니가 오해하시는 것 같네요.
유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손은 떨고 있었어요. 선희는 가방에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영국에게 받은 약물 분석 결과를 보여줬어요.
이게 뭔지 설명해봐.
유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 순간 정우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미끄러졌습니다. 입에서 거품이 나왔어요.
정우야!
선희는 즉시 아들을 옆으로 눕혔습니다. 기도를 확보하고 맥박을 확인했어요. 간호사의 몸에 밴 응급처치였지요.
119 불러.
선희가 소리쳤지만 유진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저 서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선희가 직접 119에 전화했어요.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정우의 호흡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정우가 희미하게 말했어요.
미안할 거 없어. 엄마가 다 해결할게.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진은 어느새 사라져 있었어요. 가방과 서류를 들고 나간 것이었지요. 병원 응급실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약물 중독 증세입니다. 장기간 특정 약물을 복용한 것 같은데요.
선희는 눈물을 참았어요. 정우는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선희는 영국에게 전화했어요.
유진이가 도망갔어. 정우는 중환자실이고.
선희야, 침착해. 내가 경찰에 연락할게.
증거가 부족해. 유진이가 서류를 다 가져갔어.
그때 선희는 기억났습니다. 가방 속 작은 녹음기를 아직 아들 집에 설치하지 못했어요.
영국아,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뭔데?
유진이는 분명 다시 올 거야. 보험금을 타려면 정우가 죽어야 하니까.
전화 너머로 영국의 한숨이 들렸어요. 그날 밤 선희는 중환자실 앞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꽃집은 닫았어요. 아들 곁을 떠날 수 없었지요. 새벽 3시 선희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어머니, 저 유진이에요. 차가운 목소리였습니다.
정우 오빠 보험 서류, 서명이 필요해요. 병원비 때문에.
선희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내일 낮에 꽃집으로 와. 서류 얘기하자.
전화를 끊고 선희는 작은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렀어요. 빨간 불빛이 깜빡였지요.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정우가 보였습니다. 산소 마스크를 쓰고 누워 있었어요. 선희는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내일이 마지막이야. 유진아.
새벽의 병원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선희의 마음속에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오후 2시 꽃집 라일락. 선희는 카운터 아래에 녹음기를 숨겼습니다. 핸드폰도 녹음 상태로 설정했어요. 김영국은 꽃집 뒤편 창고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유진이 들어왔어요. 검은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손에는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지요.
어머니, 정우 오빠는 좀 어때요?
유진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걱정하는 척도 하지 않았어요.
앉아봐. 차 한잔 하면서 얘기하자.
선희는 미리 준비한 차를 내왔습니다. 유진 앞에 찻잔을 놓으며 물었어요.
보험금이 얼마야?
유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10억이에요. 정우 오빠가 들어둔 거예요.
내가 들게 한 거겠지.
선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유진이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어머니가 뭘 아신다고?
다 알아. 내가 정우한테 먹인 약. 향정신성 약물이잖아.
유진이 일어서려 했습니다. 하지만 선희가 먼저 말했어요.
도망가지 마. 경찰이 밖에 있어.
거짓말이었지만 유진은 믿었습니다. 다시 의자에 앉았어요.
증거 있어요?
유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선희는 핸드폰을 꺼냈어요. 약물 분석 결과와 정우의 진단서를 보여줬습니다.
이것만으론 부족하죠? 제가 준 약이라는 증거는 없잖아요.
유진이 비웃었습니다. 그때 선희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럼 내가 직접 말해봐. 왜 그랬는지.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돈이 필요했어요.
유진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빚이 3억이에요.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남긴 빚. 엄마는 암으로 죽고 혼자 살아남으려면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내 아들을 죽이려 했어.
죽이려던 건 아니에요. 그냥 아프기만 하면 됐어요. 보험금 일부만 타도 되니까.
유진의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그냥 수면제였어요. 그런데 정우 오빠가 낫지 않으니까 점점 약을 늘렸어요.
선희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분노를 참기 힘들었어요.
내가 사람이야?
어머니는 모르시죠.
가난하게 사는 게 얼마나 비참한지, 매일 빚쟁이한테 시달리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하지만 선희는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창고 문이 열렸습니다. 김영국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뒤에 정복 경찰 2명이 있었습니다.
오유진 씨 약물 투여 및 보험 사기 미수로 체포합니다.
유진이 놀란 눈으로 선희를 봤어요.
녹음 하신 거예요?
선희는 카운터 아래 녹음기를 꺼내 보였습니다. 빨간 불빛이 여전히 깜빡이고 있었어요. 경찰이 유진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어머니, 저도 살고 싶었어요.
유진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경찰차가 떠난 후 선희는 꽃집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긴장이 풀리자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영국이 선희를 부축했어요.
잘했어. 정말 용감했어.
정우가 살 수 있을까?
물론이지. 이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면 돼.
일주일 후 정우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의사가 설명했어요.
다행히 장기 손상은 없습니다. 해독 치료 잘 받으면 완전히 회복될 거예요.
정우가 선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유진이를 의심했어야 했는데.
괜찮아. 이제 다 끝났어.
선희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병실 창밖으로 봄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병원 정원에는 라일락이 피기 시작했어요.
엄마, 퇴원하면 꽃집 일 도와드릴게요.
정우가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아들의 미소였어요. 선희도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같이 새로 시작하자.
영국이 과일 바구니를 들고 병실에 들어왔어요.
정우야, 아저씨가 좋아하는 사과 가져왔다.
감사해요, 아저씨.
세 사람이 모처럼 웃었습니다. 선희는 생각했어요. 가족을 지킨다는 것이 때로는 싸운다는 것임을, 그리고 진실을 밝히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꽃은 시들어도 다시 피어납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3개월 후 초여름, 꽃집 라일락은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정우가 화분에 물을 주고 있었어요. 얼굴에는 혈색이 돌아왔습니다. 건강했던 예전 모습 그대로였지요.
엄마, 오늘 주문 많네요.
응.
결혼식이 두 건이나 있대.
선희는 흰 장미를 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모자가 나란히 일하는 모습이 평화로웠어요. 가게 문이 열렸습니다. 김영국이 들어왔어요.
정우야, 많이 좋아졌구나.
네, 아저씨. 이제 완전히 나았어요.
영국은 선희에게 신문을 건넸습니다.
유진이 재판 결과 나왔어.
선희는 신문을 펼쳤어요. 보험 사기 및 약물 투여 혐의, 징역 5년 선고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정우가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전 유진이를 용서했어요.
선희가 놀란 눈으로 아들을 봤습니다.
미워하기엔 제 인생이 너무 소중해요. 그냥 잊고 싶어요.
정우의 눈은 맑았습니다. 진심이었어요. 선희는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래. 내 인생이니까 내가 결정해.
오후가 되자 손님들이 들어왔어요. 동네 사람들이었습니다.
선희 씨, 정우 씨 다 나았다면서요? 정말 다행이에요.
감사해요. 많이 걱정하셨죠?
이웃들의 따뜻한 관심이 선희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저녁 무렵 정우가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엄마, 이거 기억나요?
그 녹음기였습니다. 선희와 정우를 구한 작은 기계였죠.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간직하자. 우리가 이겨낸 증거니까.
선희는 녹음기를 유리 진열장에 올려놓았어요. 꽃들 사이에서 조용히 빛났습니다. 해질 무렵 선희는 가게 앞 벤치에 앉았어요. 정우가 커피를 들고 나왔습니다.
엄마, 하나 물어봐도 돼요?
뭐?
그때 어떻게 의심하셨어요? 유진이를.
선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엄마의 직감이었어. 30년 간호사 생활도 있지만 무엇보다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내가 아픈 게 정상이 아니란 걸 알았지.
정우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엄마 아니었으면 전.
이제 그만. 다 지나간 일이야.
두 사람은 조용히 커피를 마셨습니다. 영국이 또 찾아왔어요. 이번엔 라일락 화분을 들고 있었습니다.
선물이야. 가게 이름이랑 같은 꽃이잖아.
고마워.
선희는 화분을 받아들었어요. 보라색 라일락이 만개해 있었습니다.
선희야, 그리고 정우야.
영국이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이번 일로 배운 게 있다면 뭘까?
정우가 먼저 대답했어요.
가족이요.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어요.
선희도 덧붙였습니다.
용기요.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다면.
영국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우리 모두 더 강해졌어.
밤 9시 꽃집 문을 닫을 시간이었습니다. 정우가 간판불을 끄며 말했어요.
엄마, 내일은 제가 일찍 나와서 가게 열게요.
그래도 돼.
이제 제가 엄마를 돌려드릴 차례예요.
선희는 아들을 꼭 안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선희는 밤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아마 우리 선희 잘했어라고 했겠지요. 선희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여보, 우리 정우 제가 잘 지켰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라일락 향기가 실려왔어요. 다음 날 아침 꽃집은 여느 때처럼 문을 열었습니다. 정우가 라일락에 물을 주고 있었어요. 선희는 새로 들어온 장미를 정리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는 알았습니다. 한 손님이 들어왔어요.
라일락 한 다발 주세요. 어머니 생신이거든요.
좋은 선택이세요. 라일락은 첫사랑과 순수를 상징해요. 그리고
선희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용기를 뜻하기도 하죠.
정우도 미소 지었습니다. 꽃집 유리창 너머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라일락은 오늘도 피어 있었습니다. 시들었다가도 다시 피어나는 생명력 강한 꽃처럼 선희와 정우의 삶도 그렇게 계속될 것입니다.